사람들은 그런 일이 거의 없거든요. 왜? 어려서부터 그런 훈련이 돼서 그래요. 근데 걔들은 가정예배에서 훈련이 된 건 아니고 그렇게 교육, 학교 교육이 다 됐지만 우리는 가정에서, 가정에서. 네. 또 핑계 대지 말고 우리 학교에서 그렇게 안 가르쳐서 그렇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영유아 이거 어린아이 이걸 데리고서 얘한테 암송시키려고 이러지 말고 엄마가 기쁘고 즐겁게 암송하면 걔가 다 배워요. 이게 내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미국에서 이미 다 저 과학적으로 증거, 증거가 됐는데 어떻게 했냐면 아이들이요, 난 지금도 믿거나 말거나 하여튼 그런 얘기를 했어요. 거기 보니까 나도 지금도 의심이 갈 때도 있지만 그러나 많이 공감해요. 갓난한 애가 한 번 이렇게 바라보면은 그걸 기억한다는 거예요. 들으면은 기억한다는 거예요. 하물며 내가 이제 blessing money 주면요, 어떤 애들은 뭐 막 내가 무섭다고 안 받으려고 하는 애도 있어요. 그런 애들은 이제 기본 교양도 알아볼 수가 있지만, 왜냐면 하도, 하도 외국 사람 무서워. 누가 가져가면 가지 마라. 누가 알아달라고 하면 안겠다 하면 안기지 마라. 이렇게 교육을 시켰는지 몰라도, 아니, 그보다는, 어, 얼껴서 그렇다. 이제 나도 어릴 때 이제 그렇게 낯, 낯가림을 많이 했다고 그러는데 그것도 태교에 많이 달렸어요. 왜냐하면 내가 심리를 연구를 해보니까 아이들이 우는 거는 왜 우느냐면 자기 보호를 위해서, 자기 방어 기제. 그러니까 딴 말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엄마한테 엄마 부르는 소리가 엄마도 못 부르고 어린애가 이렇게 울어. 그러면 엄마가 보호해주는 거야. 그런데 말씀 암송 태교를 하는 애들은 이거 배짝이 두둑해서 그냥 웃어. 그렇게 잘 웃어. 이게 참 기가 막혀. 이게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뱃속에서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만들었어요? 말씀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기가 막혀. 태반을 통해서 엄마의 기쁨, 엄마의 평안이 그대로 전달돼서 아이가 그렇게 뇌리에 다 입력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영유아 때 자녀 교육에 대해서 따로 신경 쓰지 말고 엄마 아빠가 즐겁게 살면은 그게 다 교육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은 엄마 아빠의 말로 교육되는 게 아니라 뒷모습을 보고 배운다. 그 무슨 얘기냐면 삶을 보고 배우는 거예요. 삶을 보고. 사는 걸 보고. 엄마하고 싸웠다? 여러분, 아이들이 좀 크면요, 아이들한테 눈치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눈치 내가 딴 데 가서 싸우자고 나간대요. 그래서 고원에 가서 싸우고 온대요. 그러면 아이들이 알을까요, 모를까요? 다 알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싸우면 안 돼. 서로 하, 서로 좋아하고 사랑하고 하는 거를 아이들 보는 데서도 부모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허깅도 하고 이런 걸 봐야 저도 그렇게 하지. 커서 시집 다가가, 다 커서 시집 갈 나이가 됐는데 남자애가 손 좀 잡으라고 하면 막 펄펄 뛰고 이런 애들이 있거든. 왜냐면 그런 꼴을 못 봐서 그래요. 어, 맨날 지 엄마가 맞는 것만 보고 해서. 어, 예, 어쨌든 우리가 우리 자녀 교육은 아주 간단해요. 여기 오면은 simplify. 나는 이제 단순화해서 얘기하는데 원리가 간단한 거야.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 엄마가 즐겁게 기쁘게 암송을 자꾸 해봐요. 그러면 그 아이가요, 이제 커도 그냥 성경 보면 기뻐지고 찬송가 들으면 기뻐지고 그래서 설교도 잘 듣게 돼요. 그러니까 정말 아이들 교육 딴 거 신경 쓸 거 없어요. 엄마가 이제 잘하면 돼. 예. 간단하죠, 원리는. 예. 자, 이제 가정예배 유의사항 한번 계속 또 하세요. 시작. 또 이 다섯 살 때문에 또 문제가 돼. 근데 우리 아이는 다섯 살 됐는데도 아직 말도 제대로 못해요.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렇다는 거지 무슨 딱 다섯 살 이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대개 어떤 빠른 애들은 뭐 네 살 때부터도 하려고 하고, 지 형들 밑에서 훈련된 애들은 뭐 세 살짜리도 막, 예, 하고 이래요. 우리 저 이따가 나올 와서 간증할 백은신 집사님 그 아들은 온유는 이렇게 훈련이 돼서 아주 지금 참 기가 막힙니다. 그래 지 형 다 따라잡으려고 해. 그래서 얘 고민은 뭐냐면 지 형하고 똑같이 하려고 그러는 게 고민이야. 그거 어떻게 따라해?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도 그런 얘기도 이제 얘기했어요. 따로 온유야, 너는 네 형보다 어? 저희보다도 훨씬 더 잘하는데 이제 네 형이 네 나이 때보다 너 훨씬 잘해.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잘 타일러주고 또 형한테는 또 동생을 잘 지금도 잘 뭐 지금은 얼마나 잘해주는지 몰라. 잘해주지만 이렇게 잘 해주면요, 걔들 형제 자매 그렇지 정말 이상적인 가정이에요. 내가 볼 때는 정말 우리 나한테서 배운 사람이 오천 가정이 가까운데도 내가 볼 때 가장 으뜸가는 가정이에요.
참 그래서 이제 어, 기독교 방송에서 내일 모레, 아니, 극동방송에서 이제 나오고 있, 나오고, 예. 어저께도 저 새소망교회 가서도 간증도 하고 이렇게 많이 많이 끌려다니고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한테도 이제 와서 이제 할 거예요. 한번 보세요. 예. 그리고 갑자기 따라가려고 하지 마시고 이제 이분이 얼마나 고통 많이 받고, 어, 했는지. 예. 또 그 다음, 예, 자녀. 이 존댓말 나도 못하는데 어떻게 이제 부모 부부간에 꼭 존댓말 쓰시라고 노력을 하세요. 처음에는 어려울 거예요. 물론 지금 쓰고 있는 분도 계시지만 처음에는 어려워도 이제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해요. 여러분, 존댓말 쓰는 가정이 싸움이 별로 없습니다. 말 함부로 할 때 싸움이 거예요. 그래서 동창들끼리 만난 사람들이 잘 싸우잖아요. 예, 그러니까 참 우리가 시간이 어, 이제 다 됐는데 뭐 거의 다 끝나가지만 한번 여러분 책 안에 다 있어요. 어, 네, 헛된 소리 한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내가 일제시대 때 책에서 봤는데, 아, 어떤 고등학생이 영어 시험을 보는데 단어 쫙 써놓고 단어 뜻을 풀이를 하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냥 내주자고 했는데 조금 있다가 나왔어. 제출하고 나갔어. 그래서 선생님이 보니까 자세한 것은 사전에 있느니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제 자세한 것은 책에 있어요. 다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 귀한 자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자녀를 말씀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잘 기를 수 있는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참으로 이제까지 없었던 이런 새로운 교육입니다. 이제 우리 가정 예배 참 새로운 출발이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이제 자녀들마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리고 아름다운 환경 속에서 기쁘고 즐겁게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의 큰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 죄송한데 저희 Blessing Big Money 시간 조금 이따 하겠습니다. 저희 암송 실전 시간을 이 시간 흐트러지면 잡기가 힘들어서요. 바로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네. 유닉의 일 단계 첫 시간 좀 피피티 좀 틀어주세요. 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계십니다. 한번 손 좀 들어봐 주시면. 네, 아, 네, 환영합니다. 우리 이분들 위해서. 네. 아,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요. 오늘 이 순서 그대로 집에 가셔서 가정 예배 하시면 되는데요. 지난번에 고린도전서 십삼 장 전장했다고 집에 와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전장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그냥 편안하게 한 절 하시더라도 한 소절 하시더라도 즐겁고 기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우리 옆자리에 계신 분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제 옆자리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엄마와 함께 암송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엄마와 함께 암송한 하나님 말씀을 내 평생 묵상하면서 내 양식 삼으니 나의 모든 삶이 말씀으로 찼네. 복되고도 즐겁도다 묵상의 삶이여. 어린 시절 외운 말씀 영원한 보배라. 어릴 때 즐겨 암송한 진리의 말씀이 어려울 때나 슬플 때 참된 위로 주시고 주의 선하신 뜻을 밝히 보이시네. 복되고도 즐겁도다 묵상의 삶이여. 어린 시절 외운 말씀 영원한 보배라. 힘써서 외운 이 말씀 생명의 말씀이 믿는 자 마음 속에서 역사하시도다. 신비한 능력의 말씀 내 생명 깨워주시네. 복되고도 즐겁도다 묵상의 삶이여. 어린 시절 외운 말씀 영원한 보배라.
잠깐요. 복되고도 즐겁도다 후렴만 하시는데 여러분 복되고도 즐거운 표정으로 하셔야 돼요. 이게 가사대로 하셔야죠. 시작.
복되고도 즐겁도다 묵상의 삶이여. 어린 시절 외운 말씀 영원한 보배라.
아멘. 예. 복되고도 즐겁도다. 우리 어린 시절에 암송 안 하신 분들은요, 곱하기 세 배로 하세요. 저희가 주일학교 교육을 못 받았기 때문에 교사를 주일학교부터 해가지고 삼십 년 넘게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하지 않았어요. 아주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이거 할 때 그냥 하지 않아요. 복되고도 즐겁도다 거울 보면서 막. 여러분도 복되고도 즐겁도다 다시 한번 시작.
복되고도 즐겁도다 묵상의 삶이여 어린 시절 외운 말씀 영원한 보배라.
아멘. 예. 이제 꿈나무송 부르겠습니다. 꿈나무송은 우리 어린이 주제가기도 하지만 저희 모두의 주제가예요. 예. 말씀을
으로 천지 만물 아름답게 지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 보답할 길 없어라. 영의 양식 말씀 먹고 지혜롭게 자라자 새 시대를 열어갈 삼공
잠깐요. 여기서 오늘 처음 오신 분들 계시죠? 삼, 공, 삼, 비전, 꿈나무는 본인이니까. 그래서 하실 때 꿈나무답게. <laughs> 예. 그 다음에 이 절 가겠습니다. 말씀 암송 이 절입니다. 저기 차장님 이 절 해주세요. <laughs> 말씀 암송
천하무적 전신갑주 입고서 성령의 검 믿음 방패 승리하며 살리라. 정직하고 성실하게 말씀대로 살리라. 하나님의 아들 딸 삼공삼 비전 꿈나무 말씀 암송 우선순위 우리 삶의 표대라. 말씀 묵상 적용 실천 우리 세대 몫이라. 말씀으로 승리하는 새 시대의 사명감 예수님의 참제자 삼공삼 비전 꿈나무 말씀 암송 찬송 기도 우리 가정 예배로 사랑하는 부모 형제 천국 가정 이루리. 오늘 내일 빠짐없는 즐거움의 한 시간 씩씩하게 살아갈 삼공삼 비전 꿈나무 암송 가르치는 우리 교회 학교라.
성경
선생님의 모범 따라 암송 교육 익혀서 우리 모두 하나같이 암송 모범생이라 의의 나라 세워갈 삼공삼 비전 꿈나무.
예, 양손은 잘 안 되네요. 우리 성경암송 기도문 하시겠습니다. 예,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요. 암송할 때는 성경암송 기도문. 예, 여러분들 바인더 여시면 다 있고요. 특별히 이 책을 사신 분들은 여기에 다 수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암송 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변함없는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을 내 안에 모셔드리려고 합니다. 보혜사 성령님, 이 시간 제 마음에 임하여 주세요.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기쁨과 감사함으로 말씀을 암송하게 하시고 새 시대를 열어갈 삼공삼 비전 꿈나무 모범생답게 말씀 암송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말씀대로 살게 하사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지난주에 혹시 암송 가정 예배 드리신 분 있나요? 아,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우리 암송 준비하면 어떻게 했죠? 할렐루야로 오른쪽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왼손은 예수님의 참제자. 나는 예수님의 참제자라는 뜻이죠. 한번 암송 준비하겠습니다. 암송 준비! 할렐루야! 예수님의 참제자. 예, 이거 하시는데 어떤 분 하기 싫어하시는 우리 주님 다 보고 계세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참제자. 시작! 예수님의 참제자. 예, 좋습니다. 제가 십 대 고등부 사역하는데요. 아이들이 어려울 때마다 이걸 할 때 정말 이렇게 자기의 정체성이 확 확립된다는 얘기 많이 해요. 그래서 구호를 제창하는 이유는 뭘까요? 정신 무장도 될 뿐 아니라 이 짧고 간결한 속에서 여러분이 영적으로 또 이렇게 무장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옆에 짝꿍하고 이번에 부드럽게 시작! 할렐루야! 예수님의 참제자. 네, 이렇게 해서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께서 집에서부터 교회까지 오셨습니다. 어떤 분은 서울에서부터 오신 분 계시고, 예, 이렇게 거리를 표현할 때는 에서라고 해요. 광주에서 목포, 대전에서 서울, 광주에서 뭐 부산, 이렇게 거리를 표현할 때 에서라고 하는데 저희가 보려고 하는 책의 범위, 텍스트는 어떻게 읽느냐? 자, 오늘은 몇 쪽을 보시냐면요. 먼저 이십팔 쪽입니다. 이십팔 쪽. 네, 이십팔 쪽 이 노트로 이십팔 쪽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 예, 뭐가 틀리죠? 부터죠. 그래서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요, 이십이 쪽에 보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하고 마지막 절에 꽃 표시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마지막 절이란 표시예요. 그래서 꽃 표시가 있으면 마지막 절. 만약에 시편에 있으면 전편.
그런데 그냥 고린도전서니까 고린도전서 십삼 장 전장 일 절부터 십삼 절 이렇게 표기하십니다. 그 다음에 신명기 이십팔 쪽에 육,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인데요. 제가 여러분에게 이거 누누이 한입의 암송법 아마 칠 주 동안 계속 얘기할 거예요. 왜, 왜냐? 여러분은 어머니시기도 하지만 지도자시기도 하세요. 또 미리 배우셨기 때문에 다른 분에게 암송을 가르칠 때 이거를 정확하게 알려주셔야 돼요. 거리, 할렐루야 예수님의 참제자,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꼽으면서 하시는 거. 저희가 채택하는 암송법은 어떤 암송법이요? 한입이 암송법. 그래서 가능하면요, 동영상, 뭐 비주얼 이런 것도 좋지만 책을 통해서 알려드리라고 그랬죠. 그래서 십팔 쪽입니다. 이 페이지로 한입이 암송법이란, 네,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은 태초부터 꿀벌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여러분 자꾸 읽어서요. 여러분들이 책 안 봐도 그냥 자녀에게 어떤 사람들이라도 만나면 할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꿀벌이 그 작은 몸으로 몇 순위 밖에 멀리 떨어져 있는 꽃으로 꿀을 따서 꿀을 따오는 방법은 기가 막힐 정도로 과학적이랍니다. 이를테면 일 킬로미터 거리를 단번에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한다 그랬죠? 삼십 미터 왔다가 되돌아가고 육십 미터 왔다가 되돌아가고 일 킬로미터 왔다가 되돌아간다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꿀벌은 어때요? 몸통이 작고 날개도 적으니까 이렇게 여유 안 필 거예요. 그죠? 빨리 갑니다. 시작! 삼십 미터 왔다가 되돌아가고 육십 미터 왔다가 되돌아가고 일 킬로미터. 예, 이거 여러분 사실 한입의 암송법 만나기 전에 몰라, 몰랐잖아요. 그래서 문장이 길 때 삼백 미터, 육백 미터 지점의 문장을 잘라서 반복해서 연결해서 암송하는 방법을 무슨 암송법? 한입이 암송법. 이렇게 하시다 보면 어떤 긴 문장이라도 잘라서 반복해서 여러분 입술에 나올 때까지 하셔가지고 연결하면 다 될 수 있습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정확하게 절수로 손가락으로 헤아린다 그랬는데요. 저랑 지금 눈 마주치는 분, 예, 잠깐 나오세요. 참 잘하셔서 이분을 보시고 우리 손가락으로 절수, 예, 또 나오세요. 예, 잠깐. 아, 저, 어디를 보세요? 같은 머리 하시고 안경 끼시. 네, 잠깐 거기서 돌으셔서 손가락 보여주세요. 자, 자, 같이 합니다. 여러분 다 보시고 손가락 일부터 이십까지 헤아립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잠깐요. 여러분 거울 본다고 생각하시고 표정 관리하시면서 하세요. 자, 일에서부터 이십까지 갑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네, 잘, 잘하셨어요. 그럼 이십일은 어떻게 할까요? 네, 다시. 예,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암송 실전 들어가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못하신 분들은 조금 이제 하시는 데 있어서 약간은 애를 먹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씨디 드렸습니다. 오늘 암송법에 입각해서 하시는데 사실은 유닉의 가정에 오시면 더 잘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희 여기에 기름 부음도 있고요. 또 제가 나름대로 방법을 늘 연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빠지지 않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 사 절 한번 꼽아보세요. 쫙 꼽아보세요. 사 절. 짠! 자, 사 절. <laughs> 그 구 절이고요. 사 절 한번 이렇게 꼽으세요. 자, 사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자, 책을 하나 놓으시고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세 번 하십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예, 저번 주보다 훨씬 잘하셨어요. 이거보다 삼 배속 갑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예, 여기에 이스라엘 대신에 본인 이름 듣고 한번 해보세요. 시작. 뭘 들으라는 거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여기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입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시작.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연결해서 세 번 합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여러분 잊지 마셔야 될 거는요. 우리 자녀하고 암송하실 때 엄마가 암송할 때마다 표정이 막 정말 무섭게 하시면 안 돼요. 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눈을 마주치실 때마다 살짝 살짝 웃으면서 가세요. 자, 갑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여기서 강조해야 될 건 뭘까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누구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네. 자, 어떤 분은요 남의 하나님처럼 불러요. 근데 우리 하나님이란 자부심 있으시죠? 네, 자, 자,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오 절입니다. 너는, 너는, 너는 세 번 시작. 너는, 너는, 너는. 다시요. 너는, 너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갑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더 빨리 갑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예, 이 절은 우리 하나님이 아니라 누구 하나님이야? 네 하나님. 여기 뇌자에다 여러분 이름 한번.